현무4 미사일이 개발됐다. 두 발을 발사해서 한 발은 성공하고 한 발을 중단시켰는데 사실상 성공이라고 수 있다. 현무사는 미사일 무게 제한이 풀리자마자 바로 개발했는데 사거리 이 풀리면 바로 개발할 수 있도록 오래전부터 기술 준비가 된 것으로 한다. 현무사는 2톤에 달한다. 어느 나라도 만들지 않은 무기인데 굳이 이런 무기를 만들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나라는 주변 국가 북한 그리고 핵을 가질 수 없는 특수한 상황 때문에 무기를 개발할 수밖에 없었다. 현무사는 무기화 시켰다. 2톤의 폭발력이 어느 정도인지 실제로는 가늠하기 힘들다. 이는 2톤 혹은 3, 4톤짜리 혜성 이지면에 떨어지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낸다. 다만 계산상으로는 콘크리트 28m, 일반 지층 100m, 일반 지층 100m까지 파괴가 가능하다고 한다. 그런데 실제로는 정확한 탄두 중량 도파괴력이 얼마인지 알려지지 않고 있다. 현무사 개발은 두 가지 의미를 갖는다. 첫째는 우리나라 미사일 개발 기술이 세계 정상급이라는 점이다. 현무사는 탄두가 훨씬 무거운 무게로 봤을 때 가분수 미사일이다. 미사일을 쏘아 올리고 목표물에 정확하게 수직으로 떨어지게 할 수 있는 것은 사실상 모든 미사일 개발이 가능하다는 것이다. 우리나라는 최정상의 미사일 기술을 보유하였다. 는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과 일본도 우리나라를 함부로 침략하기 어려운 군사력을 보유하였다는 증거가 된다. 이미 중국 밀리터리 방송에서는 현무사를 사심층 보도하며 상당히 위협적 이 무기로 보고 있다. 법무사 현무사를 양산해서 충분한 대수를 갖추고 잠수함 발사까지 준비하고 있다면 두려움의 대상일 수밖에 없다. 어차피 핵은 사용할 수 없는데 우리나라는 저지도부를 완전히 괴멸할 수 있는 무기를 지니고 있는 것이다. 정부는 현무 44 개발 연구원들에게 상응하는 보상을 해서 더 우수한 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도록 공유하여야 한다. 그리고 최소한 400배 이상 양산해서 우리나라를 넘보면 최소한 지도부는 완전히 파괴할 저력이 있음을 보여주어야 한다. 사거리 제한이 완전히 풀리도록 지속적인 정치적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무기는 최고의 미사일 전력을 갖추는 것이다. 항공모함을 만드는 것보다 이것이 훨씬 더 시급하다. 이 양락규의 디펜스 클럽 괴물 미사일 현무-4 내년부터 양산 1. 전술 핵급 괴물 미사일로 불리는 현무4가 이르면 내년도부터 양산에 돌입할 것으로 보인다. 신형 탄도미사일의 전력화의 속도가 붙으면 남북 및 북미 대화 가교착 상태에 빠진 상황에서 남북의 탄도미사일 경쟁도 점차 가속화될 전망이다. 문재인 대통령도 지난 23일 대전의 국방과학연구소를 찾아 3탄도 미사일의 발사 성공을 사실상 공식화했다. 대통령은 이날 첨단 무기를 시찰한 뒤 보안 사항이기 때문에 카메라 자유롭게 말할 수는 없지만 세계 최고 수준 탄두 등량을 갖춘 미사일을 성공한 데 대해 축하드린다고 말했다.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전술 하급 괴물 미사일로 불리는 현무를 언급한 것으로 보인다. 현무4는 사거리 800km 탄두 중량이 톤으로 추정된다. 지난 3월 중순 충남 태안군 연구소 안행시험장에서 김유근 청와대 국가안보실 제1차장 이 참여한 가운데 현무4 탄도미사일 첫 발사를 했지만 실패했다. 하지만 3개월간의 시험평가 끝에 개발은 마무리 단계에 접어든 것으로 알려졌다. 군은 현무-4가 올해 안에 전투 적합 판정을 받고 내년부터 양산되면 전술 핵무기에 버금가는 위력을 보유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탄두 중량 500kg, 은 비행장 활주로를 파괴할 수 있는 수준이지만 탄두 중량이 톤으로 늘어나면 현존 최강의 벙커버스터 인지 B-57 대비 최소 3배 이상의 관통력을 갖게 된다. 강화 콘크리트는 24m 이상, 일반 지면은 180m는 뚫고 들어가는 수준으로 사실상 전술 하급 위력이다. 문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2017년 정상회담에서 한국의 미사일 탄도 중량 제한을 완전히 해제하는 내용의 2017 개정 미사일 지침이 채택되면서 개발이 이루어졌다. 사거리 증가에 따라 탄두 중량을 줄여야 한다는 trade-off 방식의 기존 미사일 지침을 개정한 것으로 최대 사거리 800km의 탄두 중량을 2까지 실을 수 있는 탄도 미사일 개발의 길을 열었다. 곧 신형 탄도미사일 현무4 개발에 나섰다. 현재 군이 보유 중인 현무는 북방을 지키는 수호신이라는 뜻이다.
10 미사일은 현무 22, 현무 2B, 현무 22C 탄도 미사일과 현무 3 순항 미사일이 있다. 러시아 이스칸데르 미사일처럼 하강 단계에서 활강 상승하는 풀업 기동이 가능한 현무 2B 탄도미사일을 2000년대 초반에 개발해 실전 배치한 것으로 전해졌다. 현무 시리즈 미사일 중 현무-2 계열 탄도 미사일은 로켓 추진체를 활용하기 때문에 제트엔진 기반인 현무3 순항 미사일보다 속도가 빠르고 파괴력도 크다. 신순항 미사일은 탄도 미사일보다 정밀도가 높다. 도 한미가 미사일 지침을 개정하고 현무사 개발 계획이 수립되지 자작전 개념을 바꿨다. 육군은 한반도에서 전면전이 발발하면 개전 초기 전술 지대지 미사일과 현무-2, 현무4 등 세 종류의 미사일로 북한 핵과 미사일 기지, 장사정포 진지를 먼저 초토하는 개념을 수립했다. 역형 방위 시스템인 킬 체인 체계와 대량 응징 보복 작전을 수행하는 대 게임 체인저다. 북한도 미사일 개발을 꾸준히 해오고 있다. 북한 미사일은 세 개의 벨트에 나눠 배치되어 있다. 과 국방연구기관은 현재 배치된 북한 미사일 축선을 편의상 세 개의 벨트 명명하고 있다. 현재 북한은 DMZ 인근 전방부터 후방 지역에 이르기까지 세 개의 벨트, 세 개의 기지의 중단거리 미사일과 ICBM 등 탄도미사일을 배치한 것으로 알려졌다. 벨트는 비무장 지대에서 북쪽으로 50에서 90km 떨어진 지역으로 스커드 여단이 자리를 잡고 있다. 사거리가 300에서 700km로 짧아 남한 전역을 타격원에 두기 때문이다.
스커드 미사일은 현재 400여 기가 배치되어 있고 이동식 발사대 토 40대 안팎으로 평가되고 있다. 벨트는 DMZ 북반구 10에서 120km에 구축돼 있으며 노동 미사일 여단이 맡고 있다. 거리 1200km로 3배 이상 배치된 노동 미사일이 배치되어 있으며 사거리를 볼 때 주일 미군까지 타격할 수 있다. 노동 미사일의 텔은 30대 안팎으로 추정된다. 제3벨트는 평안북도 철산에서 함경남도 검덕산과 자강도 중강을 한 후방 지역이다. DMZ에서 175km 북쪽인 이곳에는 30에서 50여 기로 추정되는 무수단 미사일이 배치돼 있다. 30대 안팎의 텔에 의해 이동하면서 발사하면 괌기지까지 타격할 수 있다. 이에다 ICBM급인 K-108까지 3벨트 지역에 배치되면 하와이 뿐 아니라 미국 본토까지 위협할 수 있게 된다. 3g 밀리터리 한국 괴물 미사일 현무4 개발. 탄두 중량이 톤 북지, 하기지 파괴. 군 현재 사거리 300km 탄두 중량이 톤인 현무 예의 500km의 탄두 중량 1톤인 현무-2B 800km의 탄두 중량 500kg인 현무 22C 등 탄도 미사일과 사거리 1000km인 현무 3A 등 순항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다. 무사는 사거리 면에서 북한 전역을 사정권에 두면서 무거운 115 시 공격 원점과 지하에 있는 군사시설도 타격할 수 있다는 평가가 나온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23일 대전 국방과학연구소를 찾아 3탄도 미사일의 발사 성공을 공식화했다. 문 대통령은 이날 첨단 무기를 시찰한 뒤 보안 사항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순 없지만 세계 최고 수준 탄두 중량을 갖춘 탄도미사일을 성공한 축하한다고 말했다. 그동안 우리 군과 방산업계가 탄두 중량을 더 키운 현무4 미사일을 개발해온 만큼 문 대통령은 우리 군과 방산업계가 개발에 심혈을 기울여온 현무4 개발의 완성을 확인한 것으로 방산업계와 군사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다. 당국은 앞서 지난 3월 에도 안흥 시험장에서 두 발을 시험 발사했는데 한 발은 불발됐다. 현무4는 사거리 800km의 탄두 중량이 톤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지난 2017년 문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정상회담에서 한국의 미사일 탄두 중량 제한을 완전히 하는 내용의 2017 개정 미사일 지침을 채택한 것을 계기로 현무 개발에 착수했다. 미사일 지침 개정 전 우리 군이 보유할 수 있는 탄도 미사일은 사거리 300km의 경우 탄두 중량이 톤까지, 사거리 800km는 탄두 중량이 kg으로 제한됐다. 지침은 사거리는 800km로 변동이 없지만 탄두 중량의 제한을 했다. 이 덕분에 우리 군은 고위력의 탄도미사일 확보가 가능해졌다. 탄두 중량이 500kg이면 비행장 활주로 정도 파괴할 수 있는 위력이 두 톤까지 늘어날 경우 지하수 10m 깊이까지 파괴할 수 있다는 게 전문가 판단이다. 제인스는 현무4의 디자인이 현무2와 비슷할 것으로 추정한다. 미국 싱크탱크 크시즈 산하미사일슬의 3 따르면 현무 2C는 길이 13m 지름 0.9m의 총발사 중량 5월 4일 톤 이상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연료를 사용하는 1단 미사일이다. 원형 공사 노차는 1에서 5m로 대단히 정밀한 미사일이다. 사는 탄두 중량이 무거워진 만큼 전체 발사 중량도 더 무거울 것으로 길이나 지름도 커졌을 수도 있다. 국가정보원 산하 국가안보전략연구원 조성렬 박사는 미국 의설이 방송에 한국 그리고 폭과 약을 장착하고 정밀도 기능을 갖춘 지하시설 무기를 새로 확보하게 됐다면서 북한이 핵심 군 전력인 지하 시설에 대한 공격 능력